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오른쪽 맞으시네요, 그렇죠?
네, 네. 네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는 그 19살 때 뇌수술 받아서 34살 때까지 그 재활치료를 받고, 그리고 물리치료를 받고, 그리고 해가지고,
그러면 지금 뇌경색인가 뇌출혈인가요?
뇌동정맥기형이라고 해가지고 수술하고 4개월 후에 마비가 왔어요. 예. 그래서 언어장애도 왔고, 예, 97년 4월 22일 날에
그리고 그러면 지금 거의 뭐 20년이 넘으셨네요.
예, 예, 예. 그래서 과연 그 원장님이 이렇게 오래된 그 수술 그 환자를 과연 치료가 가능할지.
나아지는 경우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뭐 나이도 젊으시니까 오늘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문서 작업이거든요.
컴퓨터 작업 하셔야 되니까.
컴퓨터 작업이네요. 그래서 한 팔이 불편하니까 좀 그 느리더라고요.
힘드시죠?
딴 사람들보다. 그래서 재활 치료를 받아보는 게 낫겠구나 이렇게 싶어서. 근데 <laughs> 그 너무 멀어가지고 그 거리가.
집이 멀어서. 그쵸.
근데 오늘은 이렇게 왔고, 그리고 만약에 효과가 좋으면 더 치료를 더 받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평상시에는 어떤 재활 운동 하셨어요?
책상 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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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예, 이렇게 해서, 그래서,
올려놓고 운동을 하셨어요? 돌리는 운동? 한번 지금 팔 한번 올려보시겠어요?
네,
그 정도. 그렇게 옆으로 올리시고, 손가락은 지금 기능이 좀 나오시나요?
네, 이렇게,
돌려서, 강직 긴장도를 이용해서 좀 잡고 이렇게 발목 기능은 좀 나오시나요?
네,
결론적으로는 제일 불편한 팔, 손, 오른쪽이니까 아무래도
팔, 손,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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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힘듭니다, <laughs> 진짜. 근데 재활기구에 네이버에 네, 네, 그래서 그거 살까 말까 그래서, 예, 그래서 한번, 네, 예, 예, 그래서 한번 테스트.
손가락 재활기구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셨구나. 제가 오늘 갖고 왔으니까요. 한번 착용해 보시고. 오늘 제가 우선은 인터뷰 여기까지 해보고요. 제가 오늘 우선 운동 평가를 진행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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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하고 팔도 한번 다시 만세 해볼게요. 만세. 주먹을 잡았다. 오늘은 누워서 좀 할게요. 예전이 안 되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땡기죠?
네.
아니고.
아, 아,
지금 회전하는 동작이 전혀 안 돼서
네, 저는 그게 안 되던데요.
그게 되려면 우선은 좀 쭉 근육 잡고 있는 근육들이 좀 놔줘야 돼.
네.
이완을 해줘야 돼요.
아, 예.
그래서 쭉 잡아당기는 거를 한다기보다 펴주면서 쭉
네네. 아, 네. 아,
아파요, 아파. 많이 아프죠? 몇 년 동안 안 했던 거를 한 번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괜찮아요.
네, 괜찮으시죠?
네네. 이제 안 아파요.
괜찮으시죠?
네네네. 아까하고 똑같이 했나요, 선생님?
네, 맞아요. 네.
아, 신기하네요, 진짜.
이거 제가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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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개를 이쪽으로 갈게요.
네, 네, 아,
반대쪽으로. 손목 올리면서 쭉 피는 연습할게요.
네.
다시
아, 땡겨요.
한 번 더 당겨. 다시 한번 쭉.
네. 아, 땡겨.
자, 볼게요. 그렇지. 힘을 빼면서 놓는 형식으로 갈게요.
네네네. 네네.
요거를 그렇게 해야 아까보다 좀 더 자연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네네네네네네네.
동시에, 동시에 놓고 힘. 잘했어요, 지금. 얘를 끝에를 같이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갈 거예요.
네네네네네네. 네네.
하나, 둘, 동시에, 동시에 힘 빼고. 그렇지. 요런 느낌으로.
아, 네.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팔 한번 선생님 만세 한번 할 건데요.
네. 네네.
쭉.
가벼워요.
가벼운 느낌 나세요? 가벼운 느낌.
네네.
이번에는 아까 못했던 건데 외회전하면서 이렇게 돌리는 동작을 같이 들어갈게요.
네. 아, 네네.
힘.
네. 네.
자, 힘. 이거는 좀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어깨 근육이
아, 네. 팔 돌리는 거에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좀 더,
네. 오른팔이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쪽이 없어요.
네, 살이, 맞죠?
이쪽은, 예, 이쪽에는 조금 있는데 여기가.
근육이. 네, 네,
그래서 지금 뒤쪽 외회전하려면 여기 전체적으로 다 있어야 돼요.
네네, 네네,
이 외회전하는 근육만 있는 게 아니라 싹 다, 여기 싹 다 있어야 돼요.
네네, 네네.
싹 다.
아, 네네네,
다 그냥 다 있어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하나로만 하기 힘들어요.
네,
그래서 뒤쪽으로 좀 돌리는 연습을 좀 해볼게요.
네네.
땡기세요.
예, 약간, 예. 아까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
좀 편안하세요?
네네네.
이거 이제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나중에 근육이 생기거든요.
네네.
지금 처음이라 그래서 좀 아마 여러 번 반복해서 좀 꾸준히 해야 좋아질 것 같아요.
네. 아, 네.
이거는.
아, 이렇게 놓는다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놓는 형식으로. 이게 좀 이거 착용하실 때 이게 엄지부터 끼면 잘 안 들어가거든요.
네네.
얘네 4개부터 이렇게 껴야 돼요. 그래야지 좀 들어가요.
네네.
저희가 이거 오셨으니까 이거 저희가 드릴 거예요.
네. 예?
드릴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
제가 우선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좀 착용하고 이제 아까 했던 연습을 손 잡았다가 놓는 거를 좀 하면 더 잘 놓아지거든요.
아, 네네. 아, 아, 예.
걸을 때도 조금 이걸 착용하고 걸으면 이제 팔이 좀 잘 흔들릴 수도 있어요.
예.
이게 펴지니까 아까 긴장도가 좀 있어가지고 스윙하는 동작이 좀 더 좀 늘어나는 느낌 나세요?
아, 네네. 아, 아, 네네네.
요걸 좀 평상시에 맞아.
터지는 느낌이랄까? 예, 펴지는 느낌.
강직 들어온 날 해놓으면 나중에 손 이거 연습하기가 좀 편해요.
네네. 아,
어떠신가요?
많이 늘어나요. 진짜 잘 걸어지네요.
네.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신 거 처음이에요.
잘했어요. 완전.
아니, 이상해요. 가벼워요, 진짜.
한 번만 더 해서 그럼 가벼운 한 번 더.
다리가. 예.